여러분이 살고 있는 환경의 크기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환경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생태계의 크기에 따라 성장하는 코이 잉어의 성장 법칙은 어항의 코이 잉어는 5에서 8cm, 연못의 코이 잉어는 15에서 25cm, 강에 사는 코이 잉어는 90에서 120cm. 이렇듯 코이 잉어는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크기가 다릅니다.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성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정할 수 있는 것은 생태계의 크기입니다. 그 생태계에서 생존할지 여부도 우리가 하기 나름입니다. 넓고 멀리 바라볼 줄 알아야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생태계의 크기와 코이 잉어의 성장은 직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더 큰 환경에서 생존하려면 더 큰 생태계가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우리의 선택을 통해 적절한 환경을 찾아보아야 합니다. 코이 잉어는 아름다운 물고기로서 수족관에서 놀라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코이 잉어의 생태계는 그 매력적인 외모와 더불어 인간의 생태계에 대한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 코이 잉어의 성장 법칙을 살펴보면 환경에 따라 크기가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환경도 코이 잉어와 같이 크기에 따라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그 크기를 넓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하는 생태계의 크기에 따라 이상적인 환경을 찾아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환경의 크기가 작고 한정적이라면 우리도 그 크기에 맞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씨앗도 결국 큰 나무가 되기 위해 큰 환경에서 자라야 합니다. 그렇듯 우리도 큰 꿈과 목표를 위해서는 넓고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생태계에서 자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선택하는 환경이 우리의 성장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적절한 환경을 찾아서 우리의 삶을 더욱 멋지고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